오랜만에 은택은 용연네를 찾아갔다. 다시 찾지 않겠다는 마음을 먹었어도 그것이 쉽게 행동으로 옮겨지지는 않았다. 용연네를 만나면 또다시 싸움이 날지도 몰랐다. 언젠가 한번 은택은 용연네를 찾아가서 그가 모은 돈을 내놓은 적이 있었다. 용연네는 더 많은 돈을 내놓아야지 이게 뭐냐면서 액수 타령을 했다. 키워준 값으로는 턱없이 모자란 돈이라는 말을 덧붙이기도 했다. 용연네는 은택에게 일찌감치 주제 파악을 하여 결혼 같은 것은 아예 꿈도 꾸지 말고 돈을 벌어서 동생을 뒷바라지 하라고 성화를 부렸다. 이번에 용연네를 찾아간 것은 은택이 수도에 입회를 하게 되면 부모 동의서가 필요함을 미리 말해두기 위함이었다. 동의서를 임의로 써가는 경우도 있었지만 고지식한 은택은 그런 것을 생각할 줄 몰랐다. 수도 생활에 대해 은택이 이러쿵저러쿵 고매한 말을 부려놓는 듯 하자 용연네는 안 입고 온 기분이 들었다. 은택이 돈이나 벌어다 주겠다고 말한다면 만족스러울 것 같았다. 뭐가 잘났다고 수도에 입회니 어쩌니 하며 유식한 척 생소한 말을 싸부랑대는지 들을수록 배알이 꼬여왔다. 그러나 한편 용연네는 자신도 독신으로 사는 길을 일찍이 알았다면 남자들을 따라가 너저분하게 살지는 않았을 텐데 하는 억울한 마음이 일기도 했다. 제대로 된 결혼 생활 한번 해보지 못하고 이렇게 저렇게 생긴 자식들만 어깨에 얹어지니 짜증과 악다구니만 피어나는 삶이었다. 거머리를 떼어내듯 남모르게 떼어준 자식들은 지우고 싶은 과오가 되어 용연네를 따라다녔다.
살아봐야 이편 인생이나 저편 인생이나 거기서 거기로 비스무리하게 흘러갈 것 같았던 삶의 길을 놓고 은택이 거룩하고도 생경한 수도자의 길을 읊어놓자 용연네는 아니꼬움과 질투가 올라왔다. 삐딱하게 굴러갈 게 빤한 제 인생을 은택이 올곧게 펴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 같아 뇌꼴스럽기만 했다. 인생이란 자신의 노력만으로 굴러가지는 게 아니었다. 인생이 그런 것이었다면 호의호식하며 살기를 원했던 용연네가 좋은 남자를 만나 좋은 집에서 영화를 누리며 살았을 터였다. 과오가 많았던 자신의 삶처럼 남들도 돌이킬 수 없는 흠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이 용연네의 가슴 한복판에서 은연히 솟구쳤다. 잘못된 길로 들어서는 사람을 보면 용연네는 먼저 그 길을 가보았던 사람으로서 안 됐다는 심정이 들기보다 쌤통이라는 생각부터 올라왔다. 상대에 대한 거부감을 간신히 누르고 앉아 있는데 은택이 점심을 먹자고 말했다. 참았던 용연네의 불쾌가 기어코 솟구쳐 나왔다. 왜 여기 와서 밥을 찾아? 내가 너에게 밥을 차려줄 이유라도 있어? 밥 한 끼라도 따뜻하게 같이 먹을 마음이 없느냐며 은택이 목소리를 높였다. 그러자 용연네는 다시 볼 일 없다는 듯 아무렇게나 말을 씹어 뱉었다. 이 여자가 어디 와서 행패야? 인연을 끊으라니까 끊지도 못하고 내 집 주위를 뱅뱅 돌며 왜 나를 찾아와 찾아오길? 자기 기분이 나쁘면 그전부터 은택을 이 여자 저 여자로 호칭하며 사태질을 하던 용연네 특유의 버릇이 나왔다. 용연네는 금방이라도 달려들 기세였다. 전에처럼 머리채를 잡혀서 모서리에 빠지고 벽에 짓 찧어질 것 같아 은택은 겁이 났다. 급작스럽게 몸을 일으킨 은택이 제끄덕 밖으로 나갔다.
언제인가부터 은택은 용연래를 죽이는 상상을 해오고 있었다. 원한과 같은 감정이 가슴에 박혀 있었다. 힘없는 어린아이에게 폭력을 가하던 용연래는 짐승만도 못한 존재였다. 허구한 날 지속되던 매질과 알 수 없는 암상을 견딜 수 없어서 은택은 끈을 찾아 손목에 감아들고 목을 매기 위해 자갈산을 올랐던 때를 기억했다. 용연래는 은택에게 지옥을 안겨주었던 존재였다. 죽음을 결심하게 할 만큼 시달림을 주고도 용연래는 아무렇지 않게 살고 있었다. 은택의 뒤로 비로 오른 개가 졸래졸래 쫓아왔다. 일부러 샘말로 애돌아 논둑길 밭둑길을 타고 나오는데도 개는 끈덕지게 뒤따라왔다. 개는 배웅하듯 동구 밖 버스 정거장까지 따라왔다. 눈여겨보니 배가 볼록하고 젖이 붉어진 것이 작은 몸에 새끼를 베었다. 정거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던 할아버지가 개를 알고 있는 눈치였다. 털이 순벙순벙 빠져서 보기 흉한 개는 주인이 내버린 짐승이라고 했다. 사람에게 해를 줄까봐 버려졌다는 개는 다시금 누군가를 따르고 싶은 모양이었다. 정거장 한쪽에 자리를 틀고 앉았던 개가 은택이 떠나는 것을 지켜보았다. 시골에 다녀온 은택은 엉키어 풀어낼 수 없는 용연래와의 관계에 낙담했다. 보기만 하면 싸우자고 달려드는 태도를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웠다. 용연래가 그토록 격분하는 이유를 알고 싶었다. 어쩌면 그것은 용연래의 성품인지도 몰랐다. 은택은 따스함이 그리웠다. 한 번만이라도 화목하게 살아보고 싶었다. 텔레비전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가족이 함께 밥을 먹고 외출하기도 하며 싸웠다가도 곧 화해하는 잔잔한 일상을 갖고 싶었다.
삶 속에 그런 일상들이 와줄 것이라는 기대는 끈이 끊어져 정처 없이 날아가는 연이 되어 은택에게서 멀어져 갔다. 은택은 기숙사를 나와 산동네 꼭대기에 방을 얻었다. 자기 힘만으로 살아가기에 삶은 퍽이나 힘이 들었다. 일과 공부를 병행하고부터 일상은 더 고달파졌다. 정신과 약을 먹을 때처럼 눈이 보이지 않는 것도 아닌데 수년이 지나 들여다본 책은 도무지 읽혀지지 않았다. 책 속에는 알 수 없는 내용들이 가득 차 있었다. 달달 외워대야 하는 공부를 하기에 때늦은 감이 있었다. 낮에 일하고 밤에 공부하는 생활은 실패를 향해 내닫는 허무한 노력 같았다. 미약한 힘으로 하루하루를 견뎌갔다. 나날들은 더디고 더디었다. 검정시험까지는 그럭저럭 끝낼 수 있었지만 이어지는 대학 입시에 주력할 힘이 없었다. 은택의 또래들은 이미 대학이든 고등학교든 마치고 아이 엄마가 되어 평안한 생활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다. 때맞지 않은 공부에 시간을 쏟고 있던 은택은 앞날이 불투명하여 불안하기만 했다. 수도에 입회하려던 것은 기약 없는 일처럼 돼버렸다. 은택은 계속되는 노동과 지루한 공부에 염증을 느꼈다. 미련 없이 집어치웠던 공부였다. 후회 없이 떠나온 학교였다. 때를 놓친 공부를 꾸역꾸역 해나가고 있었고 뚜렷한 목표의식 없이 되는 대로 가고 있었다. 막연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지겨운 날들을 겪어내고 있었다. 결국 그 해의 입시에 낙방을 하고도 포기하지 못한 채 미적거리며 은택은 또 다른 해를 맞이했다. 힘들면 며칠씩 책을 덮어놓았다가도 미련을 걷어내지 못하고 다시금 억지스러운 공부를 했다. 그런 은택은 일터에서 정시에 퇴근을 하고 잔업을 하지 않았다. 상사나 동료들은 은택을 곱게 봐주지 않았다. 연장 근무를 하지 않고 따로 노는 은택에게 일터의 정황을 전해줄 동료가 없음은 당연했다. 은택은 스스로 그러한 환경을 견디지 못하고 일을 그만두었다.
금방 직장이 구해지지 않을 때에는 이곳저곳에서 시간제로 일했다. 하고 있던 공부에 어떻게든 매듭을 지어야 했다. 턱없는 욕심을 부려 다시 낙방하고 싶지 않았던 은택은 도시 밖 변두리 학교에 지원하여 가까스로 입학할 수 있었다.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학교에 다녀야 하는 생활이 이어졌다. 돈을 버는 족족 학비로 써버리니 생활고에 시달리는 날들이 지속되었다. 언제 어떻게 무너질지 모르는 기반 없는 생활을 계속해 나갔다. 당장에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다는 불길한 마음이 밀려들었다. 먹고 사는데 유용한 여느 기술이라도 배워야 현실에 맞는 것이 아닐까 하는 절박감이 들었다. 수도에 입회하는데 대학 졸업장이 필수도 아니요. 대단한 집 도련님을 만나 결혼을 할 것도 아니었다. 학위가 그럴듯하게 쓰일 일이 없는데도 가슴에 사치스러운 바람이 들어와 앉았는지 학교에 다니는 것을 포기하기 어려웠다. 해가 갈수록 먹고 사는 일이 묘연해져 갈팡질팡 엇갈린 날들을 보내고 있었다. 조금만 더 학교에 다녀서 졸업을 하면 어떻게든 먹고 살 수 있는 안정된 길이 열릴 수도 있으련만 은택은 고지를 앞에 두고 극심한 생활고에 허덕였다. 공궁하기 짝이 없는 상황은 은택이 학교를 그만두어야 하는 급박한 지경으로까지 몰고 갔다. 그렇게 옹성거리며 살아가던 때 용윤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용윤네는 뜬금없이 전화를 걸어오곤 했다. 전화통 너머로 다짜고짜 없어진 돈에 대해 언성을 높이며 용윤네가 화를 냈다. 품삯을 받아 장판 밑에 보관해 두었는데 은행에 가지고 나가서 맡기려고 보니 없어졌다는 것이었다. 용윤네는 얼마 전 은택이 전화를 걸어 학비를 한 번만 보태달라고 흐느끼던 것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았다.
은택이 변변치 못한 직장을 전전하며 살고 있다는 것을 용현네는 알고 있었다. 공부를 다시 시작했다는 이즈막에 은택이 돈에 쪼들리며 살고 있음도 알고 있었다. 꼭대기 동네에 연탄 떼는 방을 구했는데 돈이 없어서 연탄 한 장을 떼지 못한 채 겨울을 나고 바가지 쌀을 사다 먹으며 하루하루 입에 풀칠을 한다는 것을 들어서 알고 있었다. 밥을 굶을 지경이 된 은택은 용현네에게 전화를 걸어 돈을 빌려달라고 애걸했다. 용현네는 은택이 진짜 학교를 다니는지 믿을 수도 없거니와 어느 애먼 구석에 돈이 필요한 것인지 의심만 들었다. 사실상 은택에게 돈을 내주고 싶은 마음은 눈곱만큼도 없었다. 애면 글면 모은 돈을 허무하게 쓰고 싶지 않았다. 돈을 벌어다 주지는 못할 망정 도리어 돈을 달라는 은택이 파렴치하게 느껴졌다. 그러던 와중에 모아뒀던 돈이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진 것이었다. 용현네는 전부터 장판 밑에 돈을 두는 버릇이 있었다. 그런 습관을 익히 알고 있는 것은 은택 외에는 없었다. 장판 밑에 있던 돈 뭉치를 꺼내가기 위해 사람이 없는 틈을 타서 은택이 다녀간 것이 분명하다고 용현네는 확신했다. 돈을 달라는 소리는 일절 하지 않았던 은택이 흐느끼며 사정을 하자 그 절박감을 감지할 수 있었다. 그런 시급한 상황이 돈을 몰래 빼가게끔 부추겼을 것이었다. 용현네가 돈을 내놓으라고 소리를 지르자 은택은 어리둥절했다. 그러나 곧 돈에 시달리는 상대의 약점을 이용해 덤터기를 씌울 수 있는 사람이 용현네임을 상기했다. 학비와 생활비를 감당하기에 턱없이 돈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었다. 한데 아무리 궁하다고 남몰래 남의 집에까지 내려가서 돈을 훔쳐낼까? 용현네의 억측은 막무가내였다. 은택의 마음속에 맺혀있던 멍울에 아픔 한 겹이 더 씌워졌다.
삶에 지치고 지쳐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었다. 오랜만에 은택은 산을 오르고 있었다. 올긋볼긋 화려한 때가 지나간 산에 가랑눈이 날려왔다. 산을 오르는 일이 자유를 주기는 했지만 너무 호젓하여 외로움과 불안감이 되살아났다. 은택은 누구나 외롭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다. 산길을 따라 걸어가고 있던 은택에게 언젠가 직장 동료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이리저리 일을 옮겨다니는 생활이 만만치 않을 때였다. 어두운 얼굴로 은택은 작업장 끝에 있던 간이 휴게실에 앉아 있었다. 사람들이 휴게실에 들어와서 쉬다가 간간이 잡담을 했다. 은택이 같은 팀의 여자 동료에게 사는 게 외롭다는 말을 건넸다. 동료는 그때 어째서 남들에게 굳이 외로움을 내보이냐며 쏘아붙였다. 은택을 향해 한심하다는 눈빛을 보내고 있었다. 아무에게나 자기 심정을 풀어놓는 은택이 그의 눈에는 어리석게 보였는가 보았다. 속마음을 드러내는 일은 자신의 취약성을 서슴없이 노출시키는 것과 같았다. 인간의 본성이 악성이라는 것을 모르고 엄벙덤벙 풀어져 살다가는 사람들에게 잡혀먹힐 수 있었다. 혼자 사는 처녀가 외롭다며 노래를 부르고 다니면 일터의 남자들이 그것을 요상하게 해석하여 접근할 수도 있는 노릇이었다. 세상 물정을 모르는 사람처럼 무방비 상태로 사는 은택이 그의 눈에 어쭙잖게 느껴진 것이 분명했다. 각박하기 짝이 없는 세상에서 백지처럼 살다가는 낭패를 볼 것이 뻔했다. 업신여기는 태도였지만 맹렬한 충고를 주던 동료의 목소리가 은택의 귓전을 울리는 것 같았다. 은택이 올라가던 길을 멈추고 산허리에 앉았다. 인적이 드문 산인데 멀리 아래쪽을 보니 남자 하나가 비척거리며 올라오고 있었다. 약수터까지 올라온 남자는 은택을 흘끔 보더니 멈추어 섰다. 약수를 마신 남자가 먼저 출발하기를 기다렸다. 은택은 남자와 거리를 두어 산행을 할 심산이었다. 남자에게서 등을 돌리고 서있던 은택이 능선을 둘러보았다.
남자도 산을 감상하듯 머물러 있었다. 슬쩍 곁눈질을 하던 남자가 느릿느릿 먼저 출발했다. 남자의 출발을 확인한 은택은 옹달샘 옆에 있던 나무 의자에 앉아서 시간을 보냈다. 한참을 앉아 숲의 소리를 들으며 앞서간 남자와 간격이 퍽 벌어졌으리라 예상하고 있었다. 적막한 산에는 바람 우는 소리가 올랐다가 잦아들었다. 나무들은 이리저리 몸을 뒤척여 미처 떨어뜨리지 못했던 마른 잎들을 바닥에 부려놓았다. 바람과 함께 대구르르 몰려가는 잎들을 따라 은택이 일어섰다. 얼마 걷지 않아 은택은 모퉁이 하나를 만났다. 그런데 모퉁이 바위 뒤에 누군가 서 있었다. 남자를 발견한 은택은 달갑지 않은 사람을 조우한 듯 기분이 언짢아졌다. 그저 길모퉁이 하나를 돌아 멈추어 서서는 짧지 않은 시간을 저렇게 기다렸던 것일까. 모자를 눌러쓴 남자의 안색은 어두워 보였다. 그냥 지나쳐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던 찰나 바위 뒤에 서 있던 남자가 말을 붙여왔다. 마음이 여린 은택은 말을 거는 남자를 모른 채 하기가 어려웠다. 가까이 다가온 남자의 인상이 썩 맑지 않았다. 남자의 얇은 입술이 반짝거렸다. 어느 결에 남자와 동행하게 된 은택은 산 정상에 도착했을 즈음에는 마음이 어느 정도 풀어져 있었다. 남자와 몇 마디를 나누는 동안 적대감이 사라졌다. 은택은 하산길에도 자연스레 남자와 동행하게 되었다. 자신에 대해 심도 있게 피력하는 남자는 첫인상과 달리 단단해 보였다. 남자는 자신이 여느 사내들처럼 조건을 보고 여자를 만나거나 상황에 따라 연애를 끝내는 비열한 사람이 아니라고 했다. 진국이 있다면 바로 자기와 같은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일 거라고 자부하듯 말했다.
남자의 태도를 보며 은택은 그가 하는 말이 아주 거짓은 아닐 거라고 생각했다. 등산이 끝난 자락에서 두 사람은 연락처를 주고받았다.